이제 이 죄 많고, 예? 메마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자, 물을 먹어도 또 목마르고 이 남자 저 남자를 같이 살아봐도 역시 마음에 참 행복도 평안도 없이, 예? 갈등과, 예? 예, 고통 속에 있는 이 죄 많은 사마리아 여자를 우리가 볼 때에, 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음? 예, 이 사마리아 여자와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마리아 여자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예, 이 세상의 헛된 것에, 예, 만족을 찾아서 헤매는 모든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느냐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예, 음, 그 여자에게 생수를 주시기 원하셨고, 예, 이 여자는 처음에 유대인이라고 예수님을 알았다가, 예, 야곱보다 더 큰 이니까 그랬다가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소이다. 자, 과거를 막 그대로 드러내서 아는 거 보니까 당신은 선지자가 확실합니다. 선지자를 만난 김에, 에, 에, 우리 유대인들은, 우리 사마리아 사람은, 에, 에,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 유대인들의 말은 예배할 것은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선지자를 만난 김에 가장 궁금하게 여겼던 사실을, 이 죄 많은 여자도 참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무엇인가 알고 싶어 했어요. 우리가 자세히 보면은요, 아주 도덕적으로 타락되고 죄 많은 사람도요, 그 나쁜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쪽에는 정말 진리를 찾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 영적인 갈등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예? 예. 그 사람은 아무리 죄가 많아도 구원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응? 어떤 사람은 도덕적으로는 착한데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 관심 없는 사람이 있죠. 예? 예. 착하기 때문에 뭐 천국 있으면 나 같은 사람 안 가고 누가 가느냐, 그런 사람 구원받기 어렵습니다. 응? 예. 그러나 누가복음 십팔 장에 그 죄 많은 세리가 성전에 저 뒤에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소서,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김 받기 원하는, 하나님의 용서를 원하는 이 비참한 세리가 의롭다 안 받고 집에 내려갔다는 말처럼, 응? 아무리 죄가 많아도 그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구원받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응? 이 죄 많은 사마리아 여자도 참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게 뭔지 알고 싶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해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 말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유대인들이 예배하는 예루살렘의 예배도 진짜 예배가 아니고 그리심산에 하는 것도 틀렸고 둘 다 아니다. 하나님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영이시란 말은 하나님의 육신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육신이 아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나 예, 사마리아 사람들이 섬기는 그 그리심산이나 그것도 저것도 아니다. 어떤 사람은요 교회당에 뭐하러 예배하러 간대요. 예배 시작합시다. 예배 마쳤습니다. 그런 예배는 없습니다. 예배라는 말과 제사라는 말과 봉사라는 말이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음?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했습니다. 예배했습니다. 그 성전은 서기 칠십 년에 로마 타이터스 대장에 와서 불질러 버렸습니다. 예. 그 후에 지금 지구상에 어디에도 사람이 만든 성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이제 그 구약시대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예배한 것은 신약시대에 신령한 것의 모형이잖아요. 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육신이 아니고 영이기 때문에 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이라는 구원받은 사람이 성령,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성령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없어요. 신령이라는 건 성령과 진리, 성령이 오셔서 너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할 때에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생활 전체가 예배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들 영적 예배이라. 구원받은 사람이 이제 음? 예, 이 몸으로 예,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생활 전체가 예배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에서 사는 생활 전체가 예배잖아요. 응? 예수님이 여자에게 여자의 내 말을 믿어라. 응? 응. 여자가 말하기를 그리스도 하나님가 오실 줄 알았으니 그분이 오시면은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이루리이다. 지금 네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러라. 지금 네 앞에 있는 내가 그리스도다. 그 말씀하시는 동시에 물론 주님이 그 여자의 마음을 열어서 주님을 믿게 했습니다.
바로 이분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어요. 예. 깜짝 놀란 이 여자는 물길로 온 것도 잊어버리고 물동이나 내버리고 그냥 동네에 쫓아가서, 예? 내가 말한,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말한 이 사람을 와보라! 선지자가 아니냐가 아니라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죄 많은 여자, 예? 이 동네에서 완전히 따돌림을 받은 이 여자가, 그런데 지금은 뭔가, 예? 자기가 지은 죄를 부끄럽지 않게 막 내 죄를 다 말한 그분, 예? 와봐라! 그 말이 너무나 확신이 있고, 음? 예. 뭔가 심상치 않아서요. 그 여자의 말을 듣고 많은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모시고 사마리아 수가에 가서 이틀이나 예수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마리아 사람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응? 정말 그 여인의 마음도, 아무리 많은 사람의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사마리아 여자의 뱃속에 그 넘쳐 흐르는 생수의 강이, 예, 자기뿐 아니라 그 동네 사람들에게도 나눠줄 수 있었다. 정말, 예, 놀라운 일입니다. 음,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예? 음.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예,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잠깐 봅시다. 예레미야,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예, 십삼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할 수 못할 터진 웅덩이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시는 말씀 중에 이 백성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다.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렸다. 예수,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잖아요. 생수의 근원이라는 것은 원천이다 그 말이에요. 예. 하나님은 사람의 영혼의, 예, 영원한 생명과 참된 평화와 기쁨과 만족을 줄 수 있는 분이다 그 말이에요. 음? 그런데 그 하나님